팔월 이십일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재앙을 선포하시고 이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거역하는 자식들아, 너에게 화가 닥칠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역하는 자식들아 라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은 벌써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집트하고는 그 군사적인 교류를 하지 말고 이집트하고서는 도움을 청하지 말아라. 이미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앗수르가 쳐내려오자 이들이 지금 이집트에 가서 이집트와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거역하는 자식들아, 너에게 화가 닥칠 것이다. 너희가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바로의 보호를 받아 피신하려 하고 이집트의 그늘에 숨으려 하는구나. 그러나 바로의 보호가 오히려 너에게 수치가 되고 이집트의 그늘이 오히려 너에게 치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유다의 사절단들이 선물을 바리바리 싣고 험한 네겝 광야를 지나서 이집트로 가봐야 유다가 도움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이집트 때문에, 이집트 때문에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될까요? 아, 이집트는 이미 유다를 도울 수 있는 힘이 없어져, 없어진 상태입니다. 이빨 빠진 호랑이 같습니다. 에, 그래서 이집트는 맥 못 쓰는 라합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라합은 바다에서 꼼짝하지도 않고 앉아있는 괴물이에요. 겉으로는 아주 무섭게 생겼지만 꼼짝도 못해요. 그런 맥 못 쓰는 라합같이 된 라합이다. 그렇게 이제 이집트를 평가합니다. 자, 이제 이어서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유다의 패역한 모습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이 백성은 반역하는 백성이요, 이제 거짓말하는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 자손이다. 거짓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들으려 하지 않는 자손이다. 유다 백성은 또한 하나님 말씀을 예언하는 선견자들에게 부당한 요구를 합니다. 우리 앞에서 하나님 얘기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사실을 예언하지 말아라. 우리를 격려하는 말이나 해라. 가상현실을 예언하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이렇게 대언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구미에 맞는 그런 말을 전해달라. 이렇게 요, 요, 뭐 명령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사악한 일을 옳은 일로 여겨서 그것에 의지하기 때문에 이 죄로 어, 내가 너에게 화를 내리겠다. 성벽이 순식간에 무너져서 완전히 이제 성, 성이 다 무너질 것이다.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을 편아, 편안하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사절단 보내서 이집트하고 동맹을 맺고 뭐 그런 노력할 필요가 없이 하나님만 믿고 마음을 편하게 하고 잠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힘을 얻을 것이고 구원을 받을 것인데, 근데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느냐, 그런 것이죠. 아, 이집트 백성들은 이제 이집트 말을 타고 재빨리 도망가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재빨리 도망가는 말보다 훨씬 더 빠른 말이 뒤쫓아가겠다. 아시리아가 결국 이집트를 이제 다 공격해서 이긴다는 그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에게 닥칠 재앙을 선포하십니다. 너희는 적군이 나타나면 모두 도망갈 것이다. 너희가 도망가고 나면 산 꼭대기에는 너희의 깃발, 깃대만 남고 언덕 위에서는 깃발만이 외롭게 펄럭일 것이다. 완전히 군사, 군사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거 상당히 깃발만 남을 것이다. 패망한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왜 이렇게 될, 될, 될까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에, 그것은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도 하지 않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구원을 받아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그냥 안달복달 인간적인 여러 가지 방법을 쓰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들의 입을 막고 자기들에게 참 자기들 귀에 아주 간질간질하는 그런 말을 하라고 강요하는 그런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선포하십니다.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큽니다.